여기는 푸른 숲의 도시 미국 애틀란타 JOBKOREANEWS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아틀란타는 맑은 날씨입니다. 조지아주 보건부는 이십이일 오후 세 시 현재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인한 누적 사망자가 육천육백칠십칠 명, 확진자가 삼십만 팔천이백이십일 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날 이십일 오후 세 시 발표보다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확진자가 천십칠 명, 사망자가 칠십삼 명, 입원자는 구십육 명이 늘어났습니다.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발생한 카운티별 확진자 가운데 이만 칠천사백구십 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중환자실 입원 환자는 오천이십육 명이었습니다. 조지아에서는 총 이백칠십팔만 삼천사백이십칠 명이 코로나십구 감염 검사를 받아 십 점 삼 퍼센트가 확진 통보를 받았고 항체 검사는 이십구만 육천사십사 건이 진행되었습니다. 조지아주 탑 파이브 카운티별 확진자 현황은 풀턴 카운티가 이만 칠천백이십이 명, 귀넷 카운티가 이만 육천칠백사십사 명, 캅 카운티가 만 구천백칠십사 명, 디캡 카운티가 만 팔천백구십이 명, 홀 카운티가 팔천팔백육십사 명입니다. 한편 월드오미터 통계에 따르면 이십이일 오후 세 시 현재 미국 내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는 칠백육만 삼백팔십구 명, 오늘 하루 사망자는 사백이십삼 명, 누적 사망자는 이십만 사천구백이십오 명, 완치자는 사백삼십일만 사천오백이십칠 명을 기록했습니다. 아틀란타 JOBKOREANEWS 장김입니다.